성경에는 어린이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말하는 데가 있고 긍정적으로 말하는 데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너희들이 어린아이와 같이 되지 아니하며, 이 말은 어린아이에게 배울 수 있는 긍정적인 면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린아이들에게서 어떤 점은 배우지 말아야 되고 어떤 점은 배워야 되는지 두 가지씩 그렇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히브리서 5장 12절에 보면 때가 오래되었으므로 너희가 마땅히 선생이 되었을 터인데 너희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에 대하여 누구에게 가르침을 받아야 될 처지이니 단단한 음식은 못 먹고 젖이나 먹어야 할 자가 되었도다. 이는 젖을 먹는 자마다 어린아이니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자요. 어린아이는 태어나면 자기가 자기 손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부모가 다 해줘야 되는 거죠. 젖도 먹여줘야 되고, 그러다가 시간이 지나면 이제 스스로 젖병을 들고 먹고 스스로 숟가락을 들고 밥을 먹게 되는 것입니다. 어린아이가 어릴 때는 그것이 당연하지만 자라서는 그렇게 하면 참 보기 흉한 것입니다. 부모에게 걱정 근심이 되는 것이죠. 저는 신앙에서도 우리가 여전히 어린아이로 머물 수가 있겠다, 그런 염려를 성경에서 하고 있습니다. 시간이 지난다고 해서 저절로 되어지는 것이 아니고, 시간이 지나면 어린아이가 키가 자라고 몸이 자라고 행동이 자라야 되듯이 우리 성도들도 자라가야 되는데 자라지 않고 여전히 처음 예수 믿을 때 그런 상황처럼 그 상황이 오래된다면 하나님 보실 때 얼마나 안타까워하시겠나. 몸이라는 것은 시간이 지나면 자라지만 정신이라는 것은 시간이 지난다고 자라질 않습니다. 애를 써야, 노력을 해야 자라는 것이지 시간이 지난다고 자라지 않는 것입니다. 제가 아는 한 분은 20년 전에 알았었는데 그때부터 제게 컴퓨터를 물어옵니다. 20년이 지났는데 물어오는 것이 똑같습니다. 그래서 제발 공부를 좀 하십시오. 책을 사서 공부하든지. 요즘 배우려고 하면 얼마나 배울 수 있는 것이 많은데 그때 질문하는 것과 지금 질문하는 것이 달라야지, 똑같은 질문하면 가르치는 저도 힘이 안 납니다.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제주의 목사님 20년 전에 설교, 20년 후에 설교 똑같은 분이 있습니다. 참 마음이 답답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적어도 20년 전에는 초보 같은 그런 설교를 하더라도 20년이 지나면 자랐어야 되는데 전혀 자라지 않는 그런 내용을 보면서, 아, 제가 보고 저렇게 마음이 안타까운데 그 설교를 듣는 교인들의 마음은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우리의 영적인 상태도 시간이 지나면서 자라야지 여전히 어린아이 처음 때처럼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으면 얼마나 걱정 근심을 하겠나 그런 생각이 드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1장 12절에 보면 요한의 때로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천국이라는 것은 저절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고 내가 가서 쟁취를 해야 얻어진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3장에도 밭에 감추인 보화가 있지 않습니까? 보화를 발견했으면 내 것으로 사야 내 것이 되는 거지 그냥 구경만 한다고 내 것이 되는 건 아닙니다. 우리 예수 믿는 것은 믿음으로 은혜로 되어지지만 그때부터 예수 믿는 즐거움을 누리기 위해서는 우리의 노력이 필요한 것입니다. 가만히 있다고 되는 것이 아니고 교회에 왔다 갔다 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열심히 내가 추구하고 노력하고 시간을 들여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는 디모데전서 4장 15절 말씀을 참 좋아하는데 이 모든 일에 전심전력하여 너의 진보를 모든 사람에게 나타나게 하라. 전심전력하여 목회자 디모데에게 바울이 당부하는 것입니다. 너가 목사가 되었다고 해서 저절로 실력이 늘어나는 것이 아니다. 전심전력하여 너의 진보를 다른 사람이 알게 하라, 나타나게 하라 그렇게 했습니다. 저도 이제 목회로 봤을 때는 후반기인데 후반기가 되다 보면 자꾸 나태함, 안일함에 빠질 수 있습니다. 내가 안다고 생각하는 그럴 수가 있는 거죠. 그럴수록 아, 내가 좀 더 겸손해야지. 내가 아는 것이 부족한데 그런 생각을 가지고 점점 배우려고 하는 그런 마음을 잃지 않는 것입니다. 지난주에 제가 세미나를 갔다 왔는데 그분은 저보다 나이도 훨씬 어린데 성경을 보는 것이 저보다 훨씬 더 많이 연구를 한 것 같아서 유료로 동영상으로 몇 번을 봤습니다. 그리고 아, 이번엔 내가 현장에 가봐야 되겠다 그러면서 느낀 것이 아, 역시 배우는 것은 현장에 가서 배워야 된다 하는 것을 절실하게 느꼈습니다. 아무래도 동영상으로 보니까 설렁설렁 대충대충 차를 타고 다니면서 이렇게 보다 보니까 분명히 내가 그분의 책을 보았고 그 강의를 들었는데 현장에 들으니까 저게 처음 듣는 이야기처럼 느껴져서 찾아보니까 제가 다 봤던 이야기더라고요. 아, 이 집중력이 이만큼 중요하구나. 무엇이든지 대충대충 그렇게 해서는 우리의 것이 되지 않습니다. 시간을 들이고 돈을 들이고 집중해야 전심전력해야 되는 것이지 진짜 우리의 실력이 느는 것은 그냥 되는 것이 아니구나.
우리는 뭐 악기 연주 잘하는 사람들, 운동에서 몸을 만든 사람들 다들 부러워하집니다. 그래서 해보려고 시도는 하다가 다 포기해버리잖아요. 왜냐하면 그런 일은 대충대충 해서 되는 것이 아니거든요. 남들보다 더 많은 시간을 들이고 돈을 들이고 집중을 해야 그런 진보가 나타나는 것이지 그냥 대충대충 해서 나타나는 것은 아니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야, 우리 성도들이 현장에서 예배 드리는 것과 유튜브로 듣는 것은 이렇게 차이가 나겠구나. 그냥 편안하게 소파에서 앉아 듣는 것과 불편하지만 이 자리에서 앉아 듣는 사람은 분명히 차이가 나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또 그냥 듣는 것보다도 들으면서 성경 구절을 찾아가면서 이게 과연 이 말이 맞을까 틀릴까 그렇게 하는 것은 확실히 다르다는 것을 제가 이번에 가서 느꼈습니다. 아, 똑같은 강의를 듣는데 이렇게 다르구나. 이렇게. 그 전에 다 본 책이고 들은 내용인데 현장에 들으니까 집중을 하고 들으니까 그 전에 들리지 않았던 것이 들리고 보이지 않았던 것이 보이는구나. 저는 우리 성도들이 신앙생활할 때도 그냥 대충대충 그렇게 해서 우리의 믿음은 자라지 않는다고 봅니다. 집중해야, 무엇이든지 집중하고 시간을 들이고 돈을 들여야 되는 것이지 그렇지 않으면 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은 어린아이 상태로 머물면 안 되고 자꾸만 자라가야 됩니다. 자라가야 돼요. 이 자라가는 것은 시간이 지난다고 자라가는 것이 아니고 교회당에만 왔다 갔다 한다고 자라는 것이 아닙니다. 집중해서 하나님의 말씀도 집중하고 성경책을 펴놓고 이것이 그러한가 연구를 하고 그럴 때 자라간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자, 두 번째 어린아이 특징 중에서 우리가 본받지 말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3장 1절, 형제들아 내가 신령한 자들을 대함과 같이 너희를 대할 수 없어서 육신에 속한 자 곧 그리스도 안에서 어린아이를 대함과 같이 하노라. 너희는 아직도 육신에 속한 자로다. 너희 가운데 시기와 분쟁이 있으니 어찌 육신에 속하여 사람을 따라 행함이 아니니요. 고린도 교인들을 대할 때 너희는 어린아이다. 그들은 영적인 은사를 많이 행하는 자들이거든요. 우리는 그런 사람을 보면 어떻게 생각합니까? 이야, 저분은 신앙생활에서 고수다 생각하는데 사도 바울은 너희는 어린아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실력이 어떤가, 기도를 얼마나 많이 하는가, 은사를 행하느냐, 이걸 가지고 어린아이다, 어른이다 보는 것이 아니고 시기와 분쟁이 있는 자들. 즉 어린아이의 특징은 뭐냐면은 자기 중심적입니다. 자기 중심적. 결혼을 하면 처음에는 다 어떻게 됩니까? 서로 상대방에 관심 가지지만 아이를 낳게 되면 그때부터 모든 관심이 아이에게로 다 집중이 됩니다. 그러나 둘째가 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관심이 둘째로 가는 거죠. 그러면 형은 동생을 시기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가 애를 한 명 더 낳고 나면 이제 형이 아, 내가 더 이상 내게 관심이 집중되어서 안 되고 동생에게로 가는구나를 알고 그때부터 형 노릇을 하게 되는 거죠. 중국에서는 2016년 전까지 한 가정에 한 자녀만 낳도록 했습니다. 그로 인하여서 사회적인 문제가 되다 보니까 이제는 한 가정에 두 자녀를 낳도록 하겠습니다. 한 가정에 한 자녀만 낳으면 왜 문제가 되냐면 자기밖에 모르거든요. 부모의 관심이 자기에게 있죠. 외갓집의 관심이 자기에게 있죠. 할아버지, 할머니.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자기에게만 관심이 있으니까 이 사람들은 자랐어도 자기밖에 모르는 것입니다. 이 세대들이 이제 중국 사회 지도층 계층이 되다 보니까 이들의 생각은 바뀌질 않습니다. 높은 지위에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자기밖에 모르는 거죠. 그런 사람들이 어떻게 지도자가 되겠습니까? 아, 이것은 사회적인 큰 문제가 되겠구나. 그래서 아이를 많이 낳게 한 거죠. 저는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전에는 집안에 형제들이 많기 때문에 자기 이기적이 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여러 형제들이 있기 때문에 형제를 생각해야 되는 이런 교육이 자동적으로 되었는데 요즘은 한둘이면 없다 보니까 자기 중심적이 밖에 안 됩니다. 집에서 혼자 자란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도 있겠지만 대부분의 사람은 자기 중심적입니다. 이 사람은 어른이 되었어도 나이가 들었어도 여전히 자기 중심적인 생각에 빠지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결국 어린아이 아닙니까? 너희들은 어린아이와 같이 되지 마라. 기도를 많이 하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고 은사를 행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영적인 어른이 되어야 된다. 영적인 철이 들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 말은 남을 생각할 줄 아는 사람이 어른이고 자기밖에 모르는 사람은 여전히 어린아이다 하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도 요즘 어떻습니까? 다 혼자 태어난 그 가정에 살아보니까 교회 안에서도 여전히 자기 중심적입니다. 내 마음에 맞도록 교회가 해주면 그 교회에 붙어 있는 것이고 조금이라도 내게 불편하고 내가 원하는 유익을 주지 않으면 자기에게 주는 유익을 주는 그런 교회로 다 옮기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교회도 보면은 교인들은 많은데 영적인 어린아이가 수두룩한 것이죠. 영적인 어른은 어려움이 있더라도 내가 이 전체 교회를 위해서 내가 희생하겠다, 이런 사람이 어른인 것입니다. 이 어른의 어른된 이런 사람이 많아야지, 어린아이와 같은 그런 교인들이 많으면 늘 그 교회는 그 사람 비위 맞춰주다 보면 아무것도 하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너희는 어린아이에 불과하구나. 우리가 신앙생활을 얼마나 오래 했느냐, 많이 했느냐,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고 내 생각이 이제는 내 중심에서 타인 중심으로 바뀌었는가, 전체를 생각하는가. 사람이 철이 든다는 것은 자기만 생각하는 게 아니고 가정을 생각하고 공동체를 생각하는 사람이 이게 철이 든 사람이고 어른 아닙니까? 어른이 되어서도 여전히 자기만 생각한다면 그 사람은 어린아이에 불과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생각이 바뀌었는가. 고린도후서 5장 15절에 보면 하나님이 아들을 보내서 아들을 죽여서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은 이제는 더 이상 자기 자신을 위해 살지 말고 그를 위해 죽으신 자를 위해 살게 하려 함이라. 즉 이제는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살라고 구원을 해주셨습니다. 이게 구원의 목적인데요. 우리는 구원받고 나서도 여전히 나 중심, 내게 잘해주지 않는가, 그런 마음을 가지고 영적인 어린아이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사람들은 결혼하기 전까지는 아무리 나이가 많아도 어린아이라고 생각합니다. 결혼을 하고 아이를 낳아보면 그때부터 자기 자신이 아니고 자식을 생각하고 가정을 생각하게 되는 어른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이가 많다고 어른이 되는 게 아니고 내 생각이 내 중심적인 생각에서 다른 사람을 생각하고 가정을 생각하고 교회를 생각할 때 비로소 우리가 어른이 되는 것이고, 하나님 우리에게 어린아이로 남지 말고 이제는 좀 어른이 되라, 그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자, 세 번째는 어린아이의 성품 중에서 우리가 본받아야 될 성품입니다. 마태복음 11장 25절, 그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아이들에게 나타내심을 감사나이다. 하나님의 말씀은 계시입니다. 계시. 이게 글씨를 안다고 아는 게 아니고 열어주면 이 뜻이 보이는 것이고 열어주지 않으면 보이지 않습니다. 어린아이일 때는 모르는 게 너무 많기 때문에 질문이 참 많습니다. 이것도 궁금하고 저것도 궁금하고 질문을 많이 합니다. 어른이 될수록 이제 이것저것 배우는 것이 많다 보니까 서서히 질문이 줄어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질문이 줄어들어간다는 것은 자기가 그만큼 다 안다는 거 아닙니까? 이 정도는 나는 다 알고 있는데, 그래서 자기보다 나이가 어린 사람들, 자기보다 학벌이 낮은 사람들, 그런 사람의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나이가 들어서도 어린아이 같은 사람이 있습니다. 겸손한 사람이 있습니다. 일본의 어느 회사의 회장님이 한 고백이 있습니다. 자기 어릴 때 너무 가난했고 너무 못 배웠고 초등학교밖에 못 나왔고 또 부모가 일찍 돌아간 것이 자기에게 큰 유익이 됐다, 그렇게 말하는 걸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분은 그 회사의 회장이지만 자기는 초등학교밖에 못 나왔기 때문에 적어도 그 회사 오는 사람은 다 대졸 이상입니다. 그러니까 그 평사원의 말도 자기는 귀담아 듣는다는 것입니다. 자기가 만약에 대학원을 나가고 박사학위를 땄다면 그 밑에 학벌 사람들의 말을 듣겠습니까? 말을 안 듣잖아요. 그래서 자기는 가난했기 때문에, 부모가 일찍 돌아갔기 때문에 못 배운 것이 감사가 됩니다. 비록 내가 회장의 자리에 있지만 이 직원들, 가장 말단 직원들의 이야기까지 다 들을 수 있는 그 마음이 있습니다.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어릴 때는 모르기 때문에 겸손해서 물어보지만 나이가 들수록 점점 알기 때문에 이게 교만이 되어서 점점 안 듣게 되는 것입니다. 질문도 안 하게 되는 거죠. 몰라도 자존심 때문에 안 하는 것이 이게 우리 어른들의 상태 아닙니까? 그렇다고 어른들에게 머릿속에 든 것을 다 비우라는 말이 아닙니다. 학문이라는 것도 처음 알 때는 내가 대단히 많이 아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깊이 나아가면 나아갈수록 이야, 학문의 세계가 이렇게 넓은가, 거기서 겸손해지는 거죠. 대가를 만나면 겸손해지는 것입니다. 제가 신학교를 준비하기 위해서 성경을 몇 독을 했습니다. 성경은 몇 독 한다고 되는 게 아니고 외워야 됩니다. 암기를 다 해야 됩니다. 성경 신학교 시험 칠 때는. 그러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교만한 마음이 싹싹 떴습니다. 앞에서 목사님이 설교하다가 인용을 잘못하고 말을 잘못하면 아이고 저것도 모르면 설교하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전도사들 강도사가 되면 신학을 배우면 자기가 마치 다 아는 것처럼 생각해서 모든 목사들을 자기가 설교를 다 평가합니다. 다 안다는 거죠. 저는 이제 제가 환갑을 지나고 3분의 2를 지나왔지만 솔직히 지금 성경을 보면 볼수록 내가 모르는 게 이렇게 많았던가 그런 생각이 들 때가 많습니다. 어릴 때는 아무것도 몰라서 겸손한 것입니다. 질문을 많이 하잖아요. 나이가 들면 이제 아는 게 많기 때문에 교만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선무당 사람 잡는 것이죠. 진짜 전문가로 갈수록 내가 이렇게 몰랐던가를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공부의 세계도 해보면 해볼수록 이야, 이렇게 무한한 것이 있구나를 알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그래서 목회자들에게도 죽을 때까지 공부해야지, 지금 많은 지식이 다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그렇게 이야기해줘도 정말 공부하는 사람이 있고 다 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다 안다고 생각하면 자기가 교만한 사람 아닙니까? 그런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열어주지 않는다. 제가 이제 어떤 좋은 강의라든지 들으면 주위에 있는 분들에게 소개시켜 줄 때가 있습니다. 그럼 두 부류는 아닙니다. 한 부류는 나는 귀하다고 가르쳐 줬는데 전혀 듣지 않은 사람이 있습니다. 자기는 다 안다는 거죠. 그 정도는 뭐 다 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안 듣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야, 목사님 너무 좋습니다. 좀 더 자료를 줄 수 없습니까? 그렇게 부탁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두 부류를 보면은 다 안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10년이 지나도 그의 설교는 조금도 변화가 없습니다. 그런데 설교의 갈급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좋은 걸 주면 그것을 보고 듣고 반복해서 그걸 자기 것으로 만들어 가지고 1, 2년만 바뀌어도 시간이 지나도 훨씬 더 설교의 내용이 깊어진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다 알더라도 내가 아는 지식은 극히 일부분에 지나치다는 걸 그 마음을 가지고 어린아이처럼 겸손한 자에게 열어주신다고 했습니다. 예수님 당시 바리새인들, 서기관들 구약 성경을 달달 외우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교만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그들은 예수님을 믿지 못하게 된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다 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계시를 열어주지 않는 거잖아요. 하나님이 열어줘야 하는데 하나님이 열어주지 않으니까 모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신앙생활이 오래될수록 사실 뭐 한 교회 10년, 20년 앉아서 설교 들으면 성경의 본문 중에서 안 들은 본문이 어디 있겠습니까? 설교 본문만 들으면 아, 이 목사 이렇게 설교하구나. 이미 자기 머릿속에 다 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그와 같은 설교라면 이미 귀를 닫아버리는 거죠. 다 안다고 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다 보면 진짜 하나님이 주시려는 그 진리를 깨닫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성경을 볼 때도 늘 이 본문은 내가 처음 보는 본문이다. 처음 보는 본문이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보면 지금까지 10번 이상을 설교했는데도 보이지 않는 그분이 보일 때가 있습니다. 제 눈에 보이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눈을 띄워주는 거죠. 눈을 띄워주면 보이는 것이고 감기면 안 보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리새인들에게도 내가 너희들에게 소경된 것을 고쳐주기를 원하는데 너희들이 스스로 본다고 하니 내가 고쳐줄 수 없어서 안타깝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지금도 우리에게 눈을 띄워주기를 원하는데 우리는 경험한 내 지식들이 이미 지식이 돼서 교만이 된 것을 다 눈을 열지 않는 것입니다. 도움을 구하지 않는 거죠. 하나님, 우리의 눈을 열어주십시오. 우리의 귀를 열어주십시오. 우리는 듣는다고 내가 다 안다고 생각하잖아요. 듣는다고 다 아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귀를 열어주시면 지금까지 들어도 깨닫지 못하는 것을 깨닫게 해주는 것이고, 다 안다고 생각하면 열어주지 않으면 들리지 않고 깨달아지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성도들이 죽을 때까지 나는 영적인 어린아이로서 하나님 내 눈을 열어주십시오. 내 귀를 열리게 하옵소서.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하면 지금까지 평생을 성경을 들여다봐도 열리지 않던, 깨달아지지 않던 그런 말씀이 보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성경을 많이 읽으라고 하지만 많이 읽는다고 깨달아지는 게 아닙니다.
제가 악기를 한번 스스로 해보려고 하니까 아무리 반복하려고 해도 안 되더라고요. 그 부분에서는 누구에겐가 나보다 실력이 있는 사람에게 도움을 청해야 되는데 이 자존심 때문에 내가 그래도 이 정도 아는데 다시 초보부터 배울 수는 없다. 그 마음 때문에 그 마음이 있으니까 더 이상 진보가 안 되더라고요. 악기도 마찬가지고 성경도 마찬가지고 모든 것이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우리 성도들 농사를 지으면 10년, 20년 했으면 농사에 대해서 내가 전문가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런 사람은 더 이상 발전이 없습니다. 나보다 경력이 짧더라도 연구하는 사람, 그들이 가서 배우고 들으면 지금까지 내가 알 수 없는 것을 배울 수 있는데 우리의 마음에 교만함이 있기 때문에 배우지 못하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겸손은 대가를 만나면 겸손해지게 되어 있습니다. 또 겸손함과 또 같이 있는 게 온유함입니다. 온유함. 모세는 지면 위에서 세상에서 가장 온유함이 성하더라 이 말이잖아요. 온유함은 착하다는 말이 아닙니다. 상대방의 말을 듣고 따를 수 있는 그 마음입니다. 내가 똑똑하다고 생각하면 남의 말을 안 듣습니다. 나도 부족함이 있다. 그러면 나보다 뛰어난 사람의 말을 듣는 거 아닙니까? 사람이 자기가 가장 똑똑하다고 생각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습니다. 그러나 내 생각에도 한계가 있구나. 내가 알고 있는 것도 부분적이구나. 그럴 때 비로소 우리는 온유한 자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다 이해하지 못하더라도 하나님이 하시면 이분은 나보다 훨씬 더 뛰어난 생각을 가지고 있으니까 이해하고 따라가는 게 아니고 이해는 되지 못하더라도 이분이 나보다 훨씬 더 실력자다는 걸 인정할 때 우리는 순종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순종이 힘든 것은 왜냐하면 자꾸 우리의 생각으로 판단해 보는 것입니다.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저렇게 하면 안 되는데 이미 우리가 살아온 경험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 말은 내가 하나님보다 똑똑하다는 거 아닙니까? 적어도 하나님이 우리보다 훨씬 똑똑하다는 걸 인정할 때 하나님이 시키는 말씀들이 이해가 되지 않아도 순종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어린아이의 특징은 부모를 의지하는 것입니다. 부모. 왜냐하면 자기에게 아무 힘도 없으니까 오로지 부모에게 의지하는 거죠. 우리 아이들이 어릴 때 보면 뭐 장난감을 사주면 막 가지고 놀다가 고장나면 항상 제 책상 위에 툭 던져놓고 갑니다. 이들에게는 막연한 생각이 있는 거죠. 우리 아버지는 전능한 존재다. 어떤 곳이든지 다 고친다. 이런 생각이 있습니다. 그런데 크고부터는 이제 그렇게 안 합니다. 우리 아버지에게도 능력이 한계가 있다 하는 걸 알게 되는 거죠. 어릴 때는 부모를 의지하지만 자라면서 이제 자기를 의지하게 되는 것입니다. 탕자가 왜 아버지 곁을 떠나겠습니까? 적어도 아버지보다 내가 재산을 관리하는 게 훨씬 낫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어른이 되면 될수록 자기 힘을 의지합니다. 자기 지위를 의지하게 되는 거 아닙니까? 그게 바로 어리석음입니다.
그런 것이 없을 때는 부모를 의지했는데 그런 게 있으니까 이제는 부모보다 그것을 더 의지하는 것입니다. 우리 신앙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게 아무것도 없으면 하나님만 의지하게 될 텐데 내게 자꾸 이것저것 의지할 것들이 많아지게 되니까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에게 아무리 많은 것이 있어도 그것은 썩은 동아줄이지 나이롱줄이 아니다. 진짜 의지해야 될 것은 하나님이라는 것을 아는 사람들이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너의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의 경험을 의지하지 말고 신발을 벗고 하나님을 의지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도 의지하지 말고 돈도 의지하지 말고 권력도 의지하지 말아라. 그것은 잠시 있다가 사라지는 안개와 같은 것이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저는 우리의 삶이 이제 어른이 되다 보니까 예전에는 하나님만 의지하며 살던 사람이 이제는 자꾸 자기를 의지하고 돈을 의지하고 사람을 의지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어리석음 아닙니까? 어린아이와 같이 된다는 것은 하나님만 의지하는 사람이다라는 것입니다. 결론입니다. 오늘 어린아이의 측면에서 두 가지 부정적인 측면, 두 가지 긍정적인 측면을 살펴보았습니다. 어린아이는 미숙함이 어릴 때는 용납이 되지만 다 큰 아이가 옹알이하고 그런 이야기하면 좀 보기 흉하지 않습니까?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릴 때는 이런저런 것들 다 용납이 되지만 어른이 되어서도 여전히 어린아이처럼 하면 하나님 보시기 얼마나 걱정하겠습니까? 신앙의 연수가 오래될수록 우리의 믿음도 자라가야 되고 성경 지식도 자라가야 되고 인격도 자라가야 될 줄 믿습니다. 어린아이의 특징 두 번째는 자기 중심적입니다. 모든 것이 자기 중심적으로 되어야 되지, 자기 중심적으로 되지 않으면 시기하고 분노하고 이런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릴 때는 이해가 되지만 이제 자랐으면 가정에서도 가정을 생각해야 되고 교회를 생각해야 되고 사회를 생각해야지, 자기 중심적이 되면 나이가 아무리 많이 들었어도 여전히 어린아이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어린아이의 긍정적인 측면 첫 번째는 겸손함입니다. 모르기 때문에 물어보는 거잖아요. 나이가 들면 아는 것이 많기 때문에 물어보지 않습니다. 그래서 성경에도 너희 중에 누가 지혜가 부족하거든 하나님께 구하라. 그러면 하나님이 들어주신다는 거잖아요. 우리는 모르는 게 있어도 교만하기 때문에 물어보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저는 나이가 들어도 질문을 하는 사람 보면 아, 여전히 저분은 어린아이에 마치 겸손함이 있구나. 겸손해야 우리가 온유한 마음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다 안다고 생각하면 나보다 훨씬 더 고급 정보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말해도 듣질 않습니다. 말을 안 듣는 거죠. 그러나 내가 똑똑하더라도 나보다 훨씬 더 실력 있는 사람이 말을 하면 듣고 따를 수 있는 것이 바로 겸손함이고 온유함인 것입니다. 우리가 어른이 될수록 점점 자기 힘, 자기 어떤 것을 의지하게 되는데 이게 어리석음 아닙니까? 그런 것은 썩은 동아줄과 같은 것입니다. 잠시 있다가 없어지는 것인데 진짜 의지될 것은 하나님인데 그것을 모르는 것입니다. 어린아이의 특징이 부모만을 의지하는 거 아닙니까? 우리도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삶이 되어야 지혜로운 삶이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